오늘 말씀은 바로 예수님이 예루살렘 오- 오른쪽에 있는 감람산에 올라가서 제자들에게 해주신 이야기에 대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가 뭔지 궁금하지 않나요? 전도사님이 들려줄 테니까 우리 한번 집중해서 잘 들어보도록 해요. 네, 우리 친구들, 옛날 옛날에 아주 대단한 부자가 있었어요. 이 부자에게는 세 명의 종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주인은 각 종들의 재능대로 금을 나눠줬는데요. 첫째 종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 두 번째 종에게는 금 두 달란트, 그리고 셋째 종에게는 금 한 달란트를 나눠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주인은 머나먼 나라로 떠나가게 되어요. 자, 여기 뛰어난 재능을 가진 이 다섯 달란트나 받은 첫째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를 하고 있죠? 네, 양을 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뜨거운 땡볕에도 차가운 밤 공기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양들을 잘 지켰어요. 이렇게 목자의 사랑을 듬뿍 받은 양들은 그 수가 많아졌을까요? 작아졌을까요? 네, 많아졌겠죠. 그래서 이 많아진 양들을 가지고 그 중에 몇 마리를 팔아서 자기가 처음 받았던 그 다섯 달란트만큼을 또 벌게 되었어요. 친구들, 여기 오른쪽에 봐봐요. 오른쪽에 네, 이렇게 달란트가 열 개나 되었죠. 왜냐면 다섯 개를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서 다섯 개를 더 벌게 되었어요. 그럼 이제 우리 두 번째 종이 무엇을 하고 있나 가서 살펴볼게요. 네, 여기 네, 이 친구는 네, 포도원을 이 친구는 두 달란트를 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그 다음에 거기 밭에 있던 어, 잡초 뿌리들과 그리고 돌 같은 거를 다 걸러냈어요. 그리고 아주 옥토밭을 만들었어요. 그 위에 포도나무를 심고 이렇게 열심히 정성스럽게 물을 주었죠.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주 맛있고 네, 어, 달고 그런 포도를 아주 많이 수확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두 번, 둘째는 이 포도를 팔아서 이 두 달란트를 이 친구도 남기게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우리 한 달란트를 받은 친구가 남아있죠? 한 달란트가 받은 친구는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오! 땅에 묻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까지 살펴본 친구들은 열심히 일을 했는데 이 친구는 일을 안 하고 땅에 받은 거를 묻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땅에 이 돈을 묻으면 이 돈이 두 개가 되나요? 아니죠. 그대로 네, 남아있죠. 이 셋째, 어, 이 셋째 종은 어떻게 했을까요? 입에 이렇게 풀을 물고 게으르게 하루 종일 빈둥빈둥거리면서 하루하루를 보냈어요. 일을 전혀 안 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아주 오래 지났더니 어떻게 됐어요? 저번 첫째 종이 이렇게 돌아오고 있죠. 그리고 또 둘째 종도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어요. 다 자기가 열심히 일을 해서 모은 네, 양과 포도를 가지고 돌아오게 되었죠. 그리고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서 머나먼 나라에 갔던 그 주인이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종들은 각자 자기가 열심히 일한 것을 주인에게 바쳤죠. 그랬더니 이 주인이 이 첫 번째 종을 아주 많이 칭찬했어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축, 어, 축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칭찬을 해줬죠. 그리고 주인은 자신이 받은 만큼 그 두 달란트나 더 남긴 두고 둘째 있죠. 둘째도 똑같이 칭찬해줬어요. 첫째와 똑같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이제는 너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겠다. 이렇게 칭찬해줬습니다. 그리고 셋째, 아무것도 일하지 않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은 그저 받은 것을 가져온 셋째에게 주인이 뭐라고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네, 이 셋, 셋째는 자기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주인에게 먼저 얘기를 했어요. 주인님, 당신은 종들에게 별로 준 것도 없으면서 바라는 것은 너무 많습니다. 주인님 같은 욕심쟁이에게 받은 돈을 가지고 제가 장사를 하다가 혹시라도 실수해서 받은 것을 제가 잃어버리면 제가 주인님이, 주인님이 가만히 계셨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주인님에게 받은 것을 이렇게 땅속에 묻어뒀다가 이렇게 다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너무 탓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종이 먼저 얘기를 했어요. 주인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많이 화가 났죠. 아니, 게으르고 악한 종아, 너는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다 놀고 먹고 자면서 인생을 허비해놓고 이제 와서 할 말이 없으니 내가 나쁜 주인이라고 핑계를 대는구나. 정말 내가 그렇게 나쁘고 무서운 사람이라면 너는 어떻게라도 그 한 받은 한 달란트를 늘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겠지. 그렇지만 너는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주인은 이 네, 한 달란트 네, 받은 것을 그대로 가져온 이 종을 네, 꾸중을 네, 네, 이렇게 꾸중을 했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 이야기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에서 누가 몇 달란트를 남겼느냐가 중요할까요? 어, 안 중요하죠. 왜냐? 이 다섯 달란트를 남긴 사람도 두 달란트를 남긴 사람도 똑같은 칭찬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럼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건 무엇이죠? 네, 우리가 주인을 어떻게 생각하는가죠. 네, 첫째와 둘째는 주인에게 받은 것을 감사히 여기고 네, 최선을 다해서 무언가를 남겼어요. 그렇지만 이 셋째, 셋째 종은 주인이 누구인지 오해를 했어요. 주인은 나쁜 사람이라고 오해를 하고 아주 마음이 네, 어, 딱딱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오해를 하고 받은 것을 가지고 일하지 않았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인이 선한 사람인지 아닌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처음에 이 종이 이렇게 서 있었을 때 주인이 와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렇게 나눠줬잖아요. 근데 이 주인이 이 달란트를 꼭 나눠줘야 했나요? 아니에요. 꼭 나눠줘야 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 주인은 이, 이 종들이 받, 어, 받을, 네, 이 종들에게 자유롭게 이 달란트를 후하게 나눠주었어요. 그리고 이 첫째 종과 둘째 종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남겼을 때 주인이 와서 그것을 오, 잘했다 하면서 뺏어갔나요? 안 뺏어갔어요. 오, 너가 이렇게 작은 거에 충성했으니까 내가 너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길게. 나와 함께 가서 기뻐하자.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 주인은 선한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셋째 종이 오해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뭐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이 인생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우리가 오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렇게 인생을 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많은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아, 우리에게 우리가 싫어하는 것을 억지로 시키는 분이고 우리에게 막 기도하라고 하고 예배하라고 하고 그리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라고 하고 인생을 드리, 드리라고 하고 하나님은 너무나 우리에게 많은 것을 바라셔. 우리에게 주신 것도 없으면서 하나님은 욕심쟁이야. 이렇게 우리가 셋째 종처럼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된다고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면 셋째 종처럼 우리에게 주신 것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묻어두게 돼요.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가 하나님에게 드릴 것이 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 기, 원래 주셨던 그 한 달란트밖에 드릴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하실까요? 오, 잘했다, 충성된 종아, 너가 열심히 나에게 내가 너에게 준 것을 감사하면서 열심히 살았구나, 하나님이 칭찬하실까요? 아니죠. 나에게 받은 것을 그냥 내가 가지고 있었다면, 평생 하나님을 오해하고 살았다면, 하나님 욕심쟁이야, 난 하나님에게 드릴 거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오해하고 살면 하나님이 마지막에 기뻐하시지 않겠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우리가 읽은 부분은 없지만 본문에 나중에 살펴보면 이 세 번째 종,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에게 아무것도 자기가 일해서 드리지 않은 이 세 번째 종은 지옥에 가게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네, 아담과 하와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오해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을 오해하게 된 이유는 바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었어요. 근데 잠시 하나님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네, 뱀이 와서 이 아담과 하와, 하와를 깨었죠. 근데 뭐라고 깨었어요? 하나님은 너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좋은 분이 아니야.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면 너가 더 행복할걸. 하나님은 너를 이용하려고 해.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처럼 되는 것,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처럼 돼서 그렇게 사는 것이 더 행복하다고 유혹을 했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그 게임에 넘어가서 그 죄가 마음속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은 안 좋은 분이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바라셔. 내가 내 행복을 추구해야 행복할 수 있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게 된 거죠. 그 이후로 태어난 우리 모두에게도 우리, 우리 모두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야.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도사님 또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전도사님이 교회 다닐 때 어, 하나만 전으로 가주세요. 전도사님이 교회 다니고 있을 때 목사님들이 얘기했어요. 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에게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전도사님은 오, 하나님에게 전도사님의 인생을 드리는 것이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전도사님은 하고 싶은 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장난감도 많이 갖고 싶고 돈도 많이 갖고 싶고 게임도 많이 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그런 걸 못하게 할 것 같았어요. 전도사님의 인생을 드리면 오, 하나님이 오, 너 그거는 하지 마. 그리고 너 나중에 나이 들면 저기 머나먼 오지에 아무도 없는 곳에 가가지고 아니 아, 아 그러니까 발달되지 않은 그런 나라에 가서 선교사로 너 일해, 아니면 너 나중에 커서 목사해, 이런, 이런 것처럼 전도사님은 커서 화가가 되고 싶었는데 이렇게 전도사님이 하고 싶은 것을 억지로 시키고 하고 싶은 거는 못하게 하고 오히려 하나님에게 전도사님의 인생을 드리면 불행할 것처럼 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마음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에게 불순종해서 죄가 마음속에 들어와서 전도사님도 이렇게 죄 가운데 태어나서 그렇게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었던 거죠. 내가 하나님에게 내 인생을 드리면 하나님은 내가 싫어하는 걸 시키고 내 인생은 불행해질 거야. 그렇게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었던 거죠. 오늘 이 이야기에 나오는 셋째 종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우리, 우리가 이렇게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가진 이 오해를 깰 수 있는 단 하나의 스펠이 있어요. 그 스펠은 두 글자인데 예자로 시작하죠. 우리 친구들 맞출 수 있는 친구 있나요? 맞아요. 예수. 맞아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오해하고 그렇게 있을 때 이미 그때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씻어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어, 우리가 예수님을 어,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이걸 믿기만 하면 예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무엇을 보내주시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을 거야 이렇게 결단만 하면 되나요? 아니죠. 우리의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에게 기도해야 돼요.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우리의 인생을 드려야 돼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에게 저의 인생을 드려요. 성령님, 제 마음속에 오셔서 어, 제 마음속에 죄를 보여주시고 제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진심으로 고백할 때 그때야 비로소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고 예수님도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집을 지으시고 우리와 같이 살아가시면서 우리 마음속에 죄와 싸워서 이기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오늘 우리 친구들 오늘 예수님에게 자신의 삶을 드리고 인생을 드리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고자 하는 친구들은 모두 다 진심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기도, 어, 기도문을 써왔는데 우리 다 같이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이 기도문을 읽어주면 우리 친구들이 눈을 감은 상태로 진심으로 이 기도문을 따라서 읽는 거예요. 우리 준비됐으면 전도사님이 기도문을 읽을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나 하나님을 나쁜 주인으로 오해하고 미워하며 살았어요. 그러나 아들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셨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마귀에게 속아서 우리의 인생은 우리 것이라 착각해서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이제 우리 인생을 예수님에게 드려요. 성령님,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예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오늘 입술로 진심을 담아서 고백을 했는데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한 고백을 귀하게 앞으로 사용하실 거라 믿어요.